반갑습니다. 올해도 벌써 12월이 돼서 저희가 의료비 자료 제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수납 관련된 이슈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 12월이니만큼 정리하는 시간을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번 주에 다룰 내용은 지금 보시는 1번에 있는 내용이고요. 치과 수입이랑 수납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기본적인 상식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다음 주에는 의료비 소득공제 자료 제출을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먼저 치과의 수입과 수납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근데 저도 치과 위생사고 치과에서 뭔가 세무적인 업무들을 많이 알고 또 공부하기는 어려운 거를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상식선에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치과에서 알아두시면은 그래도 업무를 병행하면서 관리자로서 충분히 이 정도면 되겠다 하는 부분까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치과의 수입 매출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치과의 수입은 당연히 주된 첫 번째는 진료 수입입니다. 진료는 아시다시피 비보험, 보험 진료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수입이 있는데, 기타 수입은 의료 부대 수입이라고 해서 우리가 검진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위탁 사업을 받아서 진행을 한다든지 어쨌든 진료의 일환일 수는 있지만 일반적인 진료의 형태랑은 약간 다른데 이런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 이제 비보험은 비급여 진료로 건강보험에서 규정된 진료 수입이죠. 그리고 보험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매달 진료를 청구하고 금액을 받는 것들, 국민건강보험도 있고요. 그리고 산재보험이라든지 자동차 사고가 발생했을 때 받으시는 사보험 관련된 부분, 자동차 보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기타 수입에는 학교 구강검진 혹은 이제 보건소 사업, 그리고 서류 발급 수수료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죠. 비보험이나 보험 수입은 다들 잘 챙기시는데 이 기타 수입 같은 경우에는 누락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누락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진료비 수납 시점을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진료 유형에 따라서 우리가 외래 진료냐 아니면 입원 진료냐에 따라서 진료비를 언제 수납하게 되는지 시점이 결정됩니다. 이 첫 번째 진료 유형에 따라 정해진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국민건강보험, 즉 의료급여 그리고 이 보험 기준에 따라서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치과는 대부분 외래 진료시기 때문에 진료를 할 때마다 우리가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수익 구분에 따라서 또 한번 살펴보면 수익 구분은 아시다시피 보험 진료나 비보험 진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험 진료는 진료가 행해진 날에 진료비가 발생을 하고, 그다음 비보험 진료 같은 경우에는 진료가 이루어지는 날에 똑같이 이루어지긴 하지만 수납이 이루어지는 날에 수익 구분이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유는 보험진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청구 행위가 진료가 완성이 됐을 때 이걸 우리가 명세서를 작성하고 당일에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진료가 행해진 날에 정확하게 떨어진다면 비보험 같은 경우에는 해당 규정이 딱히 언제 어떻게 받아야 된다는 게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진료를 시작하는 시점에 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진료가 완성되는 날에 받을 수도 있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비보험 진료를 쭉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쨌든 이 진료가 우리가 이 진료를 제공을 했고 수납이 받아졌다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 치과에서 선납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납을 하시는 건 문제가 없지만 다만 환자 동의하에 진행을 하셔야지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진료비 결제 수단에 따라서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치과에서 환자분들이 와서 결제를 하실 때 카드로 결제를 하시기도 하고 그 현금을 내시기도 하고 또 계좌이체를 하시기도 하죠. 그래서 결제 수단이 통일이 안 되어 있고 여러 가지로 운영이 되다 보면 추후에 어떤 항목이 누락이 되면 매출 결산이 안 맞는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납을 받고 관리를 하실 때는 결제한 수단별로 관리를 해주셔야지 나중에 총 매출 결산하시는데 훨씬 더 용이하겠죠. 그리고 보험과 비보험 진료를 구분을 해서 수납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로 예를 들자면 청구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보험 본인 부담금을 받게끔 되어 있죠. 근데 이걸 비보험 진료비랑 구분하지 않고 통으로 수납을 받다 보면 이 진료비가 비보험에 대한 수납인가 아니면 보험 본인 부담금에 대한 수납인가, 이 부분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보험 본인 부담금 처리를 수납 처리를 별도로 안 해두시면은 추후에 비보험 수납이랑 그리고 보험 본인 부담금 수납이 한 번 더 잡히게 되는, 즉 중복 매출이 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환자분한테 설명을 하고 돈을 받을 때는 다 합산해서 받으시더라도 실제로 수납 처리를 하실 때는 항목별로 분류를 해서 각각 수납을 해두시는 것이 훨씬 중복 매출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기타 수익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진료를 하고 진료비를 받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누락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환자 본인 부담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본인 부담금, 보험 본인 부담금 안 받으면 큰일 난다던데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자, 그러면 정말 이거에 대한 근거가 있는 것인가 혹은 사례가 있었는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부분 이제 건강보험 강의를 들으러 다니신 분들도 아시다시피 의료법 제27조 3항에 보시면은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할인하는 행위, 금품 등을 제공하거나 하는 행위를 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문구를 여러분들이 이 빨간색 표시가 된 부분만 보다 보면은 아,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단순한 의미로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요. 밑에 있는 문구를 조금 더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영리를 목적으로 환자를 의료기관이나 의료인에게 유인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사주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 즉, 이 본인 부담금을 면제하거나 할인하는 행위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특정한 근거 없이 혹은 환자를 유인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할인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면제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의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리고 보험에 한해서만 본인 부담금을 꼬박꼬박 받아야 된다라고 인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보험이든 비보험이든 정해진 비용을 갖고 규정을 가지고 그에 따라서 수납을 모두 해주셔야지만 결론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 추후에 내년도에 아마 비급여 진료비 자료 제출을 하시게 될 텐데, 비급여 진료비 또한 점점 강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비급여 진료비는 내 마음대로 할인해줘도 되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앞으로는 비급여 진료비도 진료별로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표를 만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할인율이 있다면 할인 규정도 정확히 적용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건강보험법을 좀 살펴보면 시행령 제19조의 비용의 본인 부담에 대한 항목이 있습니다. 자, 이 항목을 쭉 살펴보면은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 내용 외에 다른 명목으로 비용을 청구해서는 안 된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내용의 숨은 뜻을 살펴보자면 정해져 있는 금액을 초과해서 내 마음대로 항목을 만든다든지 임의로 수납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공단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이 요양기관이 또 이 치과 의사가 건강보험에 관련해서 뭔가 위법한 행위를 했는가를 살펴볼 때 이제 심평원에서 보다 이제 공단에서 조금 더 살펴보는 내용 중에 하나가 수납금액의 초과금이 있는가를 조금 더 살펴봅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같이 알아두시면은 본인 부담금의 근거가 되는 내용이 있구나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자, 실제 사례를 하나 살펴볼게요. 신문에 났던 내용인데요. 의협신문이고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A병원이 환자를 상대로 본인 부담금을 특정 이상 할인해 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심에서는 유죄가 판결이 났는데 추가로 항소를 하면서 결론이 다르게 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근거를 보자면 국민건강보험법에서는 본인 부담금을 초과해 지급받을 수 없도록 하고 있고, 즉 제가 방금 바로 앞에 설명드렸던 규정이죠. 그 규정에 초과해 지급받을 수 없도록 하고 있을 뿐이고 본인 부담금 전액을 지급받아야 된다는 의무에 대한 기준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이 감면 행위 자체가 유인 행위가 되었느냐, 영리 목적으로 볼 수 있느냐를 더 중요하게 판단을 해서 항소심에서는 무죄를 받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병원은 본인 부담금을 감면해 줄 때 아무한테나 무작위로 혹은 환자를 좀 더 유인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했다기보다는 해당 병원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본인 부담금을 감면을 해줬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체는 사실 환자 유인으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해석이 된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 사례를 바탕으로 봤을 때 우리가 본인 부담금을 면제해주면 안 된다라는 내용은 꼭 해주면 안 된다라고 보기보다는 본인 부담금을 면제할 수는 있다. 다만 이 자체가 의도가 환자를 유인하는 행위로 해석이 되느냐, 혹은 환자를 유인하는 행위랑 전혀 혹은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느냐, 이 두 가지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인 부담금 감면을 해줄 때도 규정이 정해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일반 환자들을 대상으로 감면을 해준 것이 아니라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감면을 해줬기 때문에 의도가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준 부분이고, 정해진 규정이 있다면 또 그에 따랐다면은 조금 더 좋은 판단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치과의 직원이나 가족, 지인을 진료한 경우 이 보험 본인 부담금 감면 또는 할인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해볼게요. 이건 보험이든 아니면 비보험이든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질문에선 지금 보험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비보험에 대해서도 같은 룰을 적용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임직원 복지 차원에서 진행하는 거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방식을 고려를 해봤을 때 감면을 해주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이거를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감면하기보다는 수납금을 병원에서 대납을 해주시고 경비 처리, 즉 복지를 진행해준 경비로 처리를 하시면은 훨씬 더 매출적으로도 괜찮으시고 경비 처리를 하실 때도 이득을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꼭 대납을 해줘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대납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다만 정해진 일률적인 지침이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대납을 하시게 됐을 때는 경비 처리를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어드밴티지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수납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수납관리를 할 때 우리가 프로그램을 띄워서 진료를 입력한 다음에 수납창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수납창으로 들어가서 우리 결제 수단별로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수납을 누르시면은 수납창이 뜨게 되죠. 여기에 친절하게도 카드 금액으로 입력을 할 건지 아니면 현금으로 입력을 할 건지 기타 온라인으로 입력을 할 건지 칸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간혹 이제 환자분들이 현금이랑 카드를 섞어서 결제를 하시거나 아니면 카드랑 입금을 섞어서 넣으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입금하신 금액 그리고 결제하신 금액을 각각 적어서 수납을 저장하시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걸 이제 구분하지 않고 저장을 하시게 됐을 때는 의료비 소득공제 자료 제출을 할 때는 총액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따로 매출 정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세무 처리를 하실 때 정확한 결산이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구분칸을 이용을 하셔야지만 추후에 카드 매출이 얼마인지 또 현금 매출이 얼마가 나왔는지 현금 영수증 처리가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기가 좋기 때문에 꼭 결제 수단별로 애초에 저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보험이랑 비보험을 구분해서 수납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여태까지는 아마 그냥 비보험에 대한 부분을 수가를 따로 프로그램에 만들진 않고 일반적인 금액만 추가로 저장하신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죠, 여러분? 그쵸? 수납 대장에서 조회를 해보시면은 선수금이 엄청나게 잡혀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보통 비보험 수가를 만들지 않고 환자가 수납한 비용을 모두 다 저장한 경우에 선납금이 많이 잡혀있는, 선수금이 많이 잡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비보험 수가를 생성해서 사용하시는 게 권장이 되고요. 자, 만약에 이 방법을 부득이하게 못 쓰겠다라고 하시면은 수납 금액만 추가해서 수납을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비보험 수가를 생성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물론 이제 요즘 PT 골드 크라운은 대부분 이 금액보단 비싸지만 저는 30만 원으로 저렴하게 책정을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만약에 이 비용을 우리가 수가를 프로그램상에서 만들어서 저장을 했다라고 하시면은 버튼으로 구현을 해서 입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수가를 추가해서 입력을 하시면 실제로 저장해 두신 비보험의 비용이 각각 입력이 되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날 만약에 보험 진료를 같이 했더라도 보험에 대한 본인 부담금과 그리고 비급여 진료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 각각 수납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이랑 비보험을 구분하는 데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있는데요. 이 두 번째에 적혀 있는 것처럼 세부 산정 내역서 영수증 발급이 용이해집니다. 최근에 실손보험 처리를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사보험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세부 산정 내역서를 발급해 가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 세부 산정 내역서에 실제로 어떤 진료를 했는지 적혀 있는 것이 좋은데, 만약에 비보험 수가를 만들지 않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세부 산정 내역서를 출력하더라도 딱히 무슨 진료를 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세부 산정 내역서 영수증 발급을 하실 때 비보험 수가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행정적으로 편리하다. 자, 그리고 만드실 때 주의하실 사항은 기존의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코드나 건강보험, 즉 요양급여 행위 코드랑 겹치게 되면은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코드랑 겹치지 않도록 주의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숫자나 알파벳에서 어떤 걸 사용해도 좀 불안하다 하시면은 특수 문자 같은 걸 하나씩 넣어서 생성을 하시면은 기존 코드랑 겹칠 일이 없으니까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실제 입력한 화면을 살펴보시면 처치 순번 1번에 보험 진료를 하고 처치 순번 2번에 비보험 진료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각각에 대한 수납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수납 금액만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부득이하게 내가 비보험 수가를 못 만들었을 때 혹은 비보험 수가로 표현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수납을 추가로 더 받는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하시면은 그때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납창을 여신 다음에 수납 항목 추가를 누르시게 되면 보시다시피 수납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줄이 더 생성이 되게 되죠. 그럼 여기에 금액만 적어서 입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날 수납한 총 비용은 맞게 떨어지지만 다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수납 항목으로 추가한 금액은 어떤 항목으로 이 돈이 수납된 것인지 추후에 확인이 안 됩니다. 환자의 수납 내역은 남아있지만 이 돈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진료에 따른 수납 내역을 추후에 여러분들이 매칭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나중에 수납을 받으실 때 이 돈이 왜 선수금으로 잡혀 있지? 라고 하는 약간 혼란이 야기될 수가 있고요. 또 영수증 발행했을 때 비보험을 만드신 경우에는 세부 내역에 나오지만 이렇게 항목을 추가하신 경우는 토탈 비용으로 나오고 비보험의 표시는 되지만 따로 어떤 진료를 했는지 세부 내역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부가가치세에 대해서도 우리가 수납관리를 할 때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물건을 사실 때 10%의 부가세가 붙습니다 라고 하는 설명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가가치세가 진료를 할 때는 원래 적용이 안 됩니다만 다만 특정 진료에 대해서는 적용이 되고 있죠. 언제냐? 미용 혹은 성형, 피부과 시술, 치과의 미백, 라미네이트, 잇몸 성형, 악안면 교정술인 경우에 부가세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미용이나 성형 목적의 시술을 하셨을 때 이 비용은 부가가치세가 별도로 붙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대부분의 치과들이 미백이나 라미네이트 정도의 시술을 많이 하고 계시죠. 그래서 미백이나 라미네이트 같은 시술을 하셨을 때는 우리가 부가세를 별도로 책정을 해서 수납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수납창을 열어보시면 부가세를 입력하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원클릭 화면인데요. 원클릭 화면에서 보시면은 부가세 선택이라는 칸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럼 고민이 되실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라미네이트라는 진료를 10만 원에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 10만 원 안에 부가세를 포함을 시켜야 되느냐, 아니면은 10만 원의 부가세를 별도로 10% 책정해서 11만 원을 받아야 되느냐, 이게 고민이 되실 겁니다. 네, 물론 이제 환자가 느낄 때는 총 비용이 진료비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아, 우리는 부가세 포함해서 10만 원에 받겠다라고 하시면은 기본적인 진료비를 조금 더 낮추고 그다음에 부가세를 10% 계산해서 다 포함한 가격이 10만 원이 되도록 해주시는 거고요. 우리는 부가세 별도로 하고 10만 원으로 책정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라미네이트 진료 비용 10만 원에 부가세를 10,000원으로 세팅을 하고 환자분이 11만 원을 내는 진료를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계산하기 좋게 라미네이트 10만 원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부가세 선택을 눌러주시면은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은 다 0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만약에 선생님들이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진료비 10만 원, 부가세 10,000원으로 계산하겠다라고 하면 라미네이트를 미리 10,000원으로 저장을 해두시면은 선택을 해서 환자분이 총 11만 원을 낼 수 있도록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항목이 마음에 안 드신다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실제 사용하시는 항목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가세 붙는 진료 수납하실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부가세를 별도로 기입해서 수납을 해주셔야지만 추후에 우리가 부가세 진료를 정당하게 진료를 했고 매출 처리 그리고 세무 처리를 하실 때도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부가세를 감안한 수납 금액을 환자분한테 미리 사전에 설명하고 동의를 받아 두셔야 됩니다. 나도 계산을 못해서 부가세를 생각을 못하다가 부가세를 별도로 받아야 되네요 라고 해서 환자가 진료가 끝나고 나오는데 설명을 하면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불편할 수 있겠죠, 마음이. 그래서 미리 부가세까지 감안을 하셔서 프로그램에 세팅을 해두시고 환자분한테 상담을 하실 때도 부가세까지 다 포함해서 얼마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추후에 클레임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첫 번째 주 수납관리하는 방법들 알아봤고요. 우리 다음 주에는 의료비 자료 제출하는 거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